가족에 대한 이해 중에 먼저 우리가 확인할 내용이 가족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가족이라는 것은 우리가 대체로 혈연이라든지 또 결혼을 했다든지 입양을 했다든지 아니면 친분 등으로 관계되어서 같이 일상의 생활을, 일상의 생활을 공유한다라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집단, 공동체 또는 이제 그 구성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집단을 말할 때는 우리가 가정, 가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또 구성원을 이야기할 때는 가솔 또는 이제 식솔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그 사회에서는 가족의 범위를 법률이나 그 외의 규범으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세계 인권선언의 그 십육 조 항에 보면 가정이라는 것은 사회의 자연적이고 기초적인 단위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기본 기초적인 어, 사회가 바로 가정이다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죠. 그래서 사회와 국가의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이제 세계 인권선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가족의 의미에 있어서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동시에 상호 의존적인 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특정 구성원에게 영향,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가정의 가장 기본적인 사회의 작은 구성원이기 때문에 또 이제 일상적인 생활을 공유하기 때문에 상호 이제 의존적인 관계를 서로 형성하는 그런 특정 구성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우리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개인의 성장이라든지 또 이제 그 가족이 있음으로 했어, 해서 어, 발달할 수 있는 또 이제 사회를 유지해 나가고 발전할 수 있는 여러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의 그 발달과 도시화의 영향으로서 많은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그 가족 기능의 일부가 다른 그 사회기관에 의해서 수행됨으로써 그 기능이 축소되거나 또 이제 약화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그 자녀를 사회화시키는 기능이나 가족 구성원의 그 긴장과 피로를 회복시키기 위한 기능, 이것은 바로 이제 우리가 가정의 기능 또 이제 볼 때에 우리가 안식처 뭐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가족을 통해서 우리가 피로를 풀 수 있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고 서로 이제 긴장이 조금 하루 일과를 쭉 진행한 다음에 저녁에 집에 돌아갔을 때 어, 피로를 이제 회복하기 위한 그런 기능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을 해야 되겠고요.
또한 이제 이러한 기능을 통해서 다음날 다시 이제 사회에 어, 활동을 함으로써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확대되고 강화된 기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비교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가족의 기능 중에 우리가 일반적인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텐데요. 성적 욕구 충족의 기능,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함으로써 자녀 출산의 기능, 그리고 자녀 양육과 또 이를 통해서 사회화의 기능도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가족이라는, 가정이라는 것에서 이제 자녀를 출산함으로써 우리 사회가 점점 어 이제 발전해 나가고 극대화될 수 있는 발전이 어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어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그런 사회화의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가족원에게 사회적인 이제 신분을 부여하는 기능이죠. 이것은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서 결혼을 했으면 그 집안에 이제 어 며느리가 되고 사위가 되고 이런 새로운 그런 가족원에게 사회적인 신분이 이제 부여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족원에 대한 보호와 안전을 위한 그런 기능도 하고 있고요. 경제적인 기능, 그래서 어 부부가 뭐 이제 맞벌이를 한다든지 자녀가 성장해서 어 이제 일을 하게 됨으로써 경제적인 기능도 하게 되는 게 바로 가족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그런 안식처의 역할을 하는 정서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사랑과 애정을 공급하는 정서적인 기능도 가족의 기능 중에 한 중요한 어, 기능, 일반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종교적인 기능은 가족들이 뭐 이제 각자 다 종교가 다를 수는 있겠.